Hello everyone, welcome to my 부동산 클래스. 엘림 부동산 아이린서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린서 부동산 클래스에서는 미국 캘리포니아의 부동산 관련 주제를 다룹니다. 부동산 관리, 투자, 추세, 현황, 부동산 매매, 부동산 관련 미국 뉴스, 또한 궁금하신 점 남겨주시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 집 관리 방법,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 homeowner용입니다. 캘리포니아는 비교적 온화한 겨울 날씨를 자랑하지만 여전히 기후변화와 지역에 따라 변덕스러운 겨울 날씨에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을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겨울철을 대비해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집주인과 세입자 모두의 안전과 집의 가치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설명드릴 겨울 대비 체크리스트를 잘 점검하시면 집을 효율적으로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붕, 거터 등 배수 점검이 필수입니다. 겨울철 비가 내릴 경우 누수 문제는 큰 골칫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지붕의 상태를 점검하고 손상된 타일이나 벌어진 이음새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배수로와 downspout가 막히지 않았는지도 중요한데요. 낙엽이나 이물질로 인해 물이 원활하게 흐르지 않으면 지붕에 물이 고여 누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치명적입니다. 지붕, 거터 등 배수 점검이 필수입니다. 두 번째, 창문 및 문 틈새 점검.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창문과 문의 틈새를 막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겨울철 찬 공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실리콘이나 패딩을 사용해 틈새를 꼭 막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난방비 절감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난방 시스템 점검. 겨울이 되면 난방 시스템은 필수적입니다. 난방기, 보일러, 히터, water heater 등의 작동 여부를 미리 점검하고 필요시 필터를 교체해주세요. 전문가의 점검을 통해서 시스템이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에너지를 절약하고 고장이 나는 불편함을 미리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외부 배관 및 스프링클러. 캘리포니아는 추운 날씨가 드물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밤에 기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외부 배관이 얼지 않도록 단열재로 보호하고 스프링클러 시스템을 동결 방지 모드로 전환해 물이 얼어 터지는 사고를 예방하세요. 다섯 번째, 나뭇가지 및 가든 정리. 집 주변에 나무가 있는 경우 가지가 너무 집 가까이에 있거나 지붕에 닿을 정도로 자라있지 않은지 확인해 지붕이나 벽이 손상되지 않도록 잘 잘라주세요. 겨울철 강풍이나 폭우가 있을 때 나뭇가지가 떨어지면서 지붕이나 외벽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비상용품 준비, 그리고 비상계획. 가끔 강풍이나 폭우로 혹은 지역별로 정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비상 상황을 대비해 flashlight, 건전지, 비상식량, 물 등의 물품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집안의 모든 가족 구성원이 비상대피 계획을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외부 배수 점검. 집 주변의 배수 상태가 좋지 않으면 비가 내릴 때 물이 고이거나 집으로 스며들 수 있습니다. 집 주변의 경사를 확인하고 필요시 토양을 재정비해서 물이 자연스럽게 집 밖으로 흘러가도록 해주세요. 아이린서 부동산 클래스 겨울철 집 관리 방법 요약. 첫 번째, 지붕 및 배수로 점검. 두 번째, 창문 및 문 틈새 점검. 세 번째, 난방 시스템 점검. 네 번째, 외부 배관 및 스프링클러 동결 방지. 다섯 번째, 나뭇가지 및 가든 정리. 여섯 번째, 비상용품 준비. 일곱 번째, 외부 배수 확인. 캘리포니아의 겨울은 극심하지는 않지만 부동산을 적절히 관리하지 않으면 겨울철 악천후로 인해 예상치 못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이 컬럼에서 제시한 체크리스트를 따라 미리 대비하면 겨울 내내 집을 안전하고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궁금하신 점 남겨주세요. 다음 기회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친구분들께 공유 지금 해주세요. 바이바이.